냉동실에 있던 순대와 간, 그리고 염통팩을 이렇게 삶아놨어요. 그리고 고추장, 고춧가루, 들깨가루 필요하죠? 물도 한 컵 모르니까 받아놨고요. 자, 30분 정도 물에 푹 담궈둔 넓적 당면. 따뜻한 물에 담가놓으면 더 좋아요. 간장과 굴소스, 냉장고에 있는 양파, 파, 청양고추, 고구마도 준비해봤습니다. 여기에 설탕이나 올리고당을 더 준비해주세요. 물론 식용유도요. 이렇게 듬성듬성. 이거는 전통 순대예요. 그래서 보시면 다른 일반 순대랑 다르게 전통 순대죠? 선지를 이용해서 야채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좀 큼직하게 썰어야 터지지 않습니다. 이 순대는 그냥 이대로 소금만 찍어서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하지만 저는 오늘 백순대, 하얀 순대와 빨간 양념 순대를 만들어 볼 거기 때문에 이 순대를 그 양념 볶음 속에다 서 간이랑 염통도 어슷어슷하게 얇게 가능한 쓸어 넣어주세요. 간도 부들부들 담백해 보이죠? 이 염통도 고기 같은 질감의 쫄깃한 염통도 썰어주세요. 두 후라이팬 모두 one pan 아니라 two pan이죠. Two pan을 모두 활용 up 한 다음에 고구마가 제일 늦게 익어서 고구마를 거의 삶듯이 먼저 데치듯이 넣어줄게요. 양쪽 팬에다가. 두 가지 요리 한다고 했죠. 빨간 양념과 하얀 백순대. 근데 고구마 먼저 이렇게 익혀줄게요. 거의 물에 데쳐지듯이 익으면 그 다음 재료부터 넣기로 하겠습니다. 물기 거의 없어졌죠? 데치듯 익었으면 여기에다가 넉넉하게 식용유 부어주세요. 그리고는 팬 두 개가 기름이 익혀지도록, 달궈지도록. 그런 다음에 아까 썰어놓았던 파와 양파 반반씩 넣겠습니다. 그냥 무작위로요. 톡톡. 청양고추는 좀 나중에 넣을게요. 자, 이렇게 파와 마늘 향이 나도록 기름에 볶아주고요.
동중팬에다가는 빨간 순대를 할 거기 때문에 고추장에 앞서서 고춧가루를 먼저 넣을게요. 고춧가루가 이렇게 같이 볶아주면 맛있는 볶음 향이 된다고 했죠? 매콤하면서도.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은 타지 않게 조심하세요. 거기에 간장 살짝 타지 않도록 위에서 볶아줄게요. 그런 다음에 잠시 여기는 끌게요. 자, 옆에는 지금 백순대용이 보이죠? 여긴 너무 간단해요. 자, 소금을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들깨가루, 굉장히 중요한 순대볶음에는 크게 한 스푼, 두 스푼까지 넣어줄 거예요. 자, 맛있는 백순대가 되거라. 자, 이 양쪽에다가 청양고추 나눠서 넣어줄게요. 청양고추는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자, 불 조절 좀 해줄게요. 약하게요, 백순대도. 자, 그리고 그 위에다가 불려놓았던 당면 보이시죠? 이 당면도 반반씩 넣어줄게요. 양념에 반, 백순대에다가도 반. 그리고 이 물기도 살짝 넣어주세요. 여기다가도 당면물도 양쪽에다가 살짝. 그리고 화력을 둘 다 높여주세요, 이제. 이렇게 백순대와 지금 양념순대 이거 가는 거 보이시나요? 백순대는 거의 탕처럼 지금 익어가고 있는데 이 당면이 쫄아들면은 더 고소하고 맛있는 백순대 면이 될 거예요. 자, 양념은 원래 국물이 좀 약간 자작하게 촉촉하게 있어야 맛있죠. 여기에다가 먼저 두툼하게 썰었던 간을 넣어볼게요. 순대 간이요. 그리고 백순대 쪽에다 역시나 간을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염통도 골고루 넣어줄게요. 그럼 주인공 순대는 언제 넣느냐? 양념이 다 배어들고 제일 마지막에, 주인공은 워낙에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죠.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자, 양념 순대에도 이렇게 들깨가루 넣어줘야겠죠? 백순대에는 한 번 더 고소함을 입혀주게 들깨가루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한 반 스푼 넣을게요. 나머지는 양념에다가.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뭘까요? 뭐가 빠졌을까요? 양념은 단짠이죠. 우선 여기에다가 고추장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기가 너무 사라지지 않게 물도 2스푼 정도 살짝 넣어줄게요. 지금 백순대는 물기 없이 잘 볶아지고 있죠? 여기에다가 저는 바삭한 식감을 위해서 식용유 조금 더 넣겠습니다. 기름이 좀 많아야 바삭하면서도 고소한 백순대 본연의 맛이 더 살아나요. 그리고 양념 순대에다가도 고추장을 넣었잖아요. 여기다가는 이제 단맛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건 바로바로 올리고당 또는 설탕 넣어도 됐습니다. 그 올리고당 조청을 2스푼 반 정도 넉넉하게 좀 넣어줄게요. 고추장보다는 적게 하지만 약간 넉넉해야 양념이 윤기도 나고 더 맛있어요. 자, 백순대도 거의 완성이죠? 양념도 거의 완성입니다. 백순대에다가는 단 거를 넣지 않아도 돼요. 고소한 맛으로 즐기면 되니까요. 자, 이제 이 두 pan 위에다가 우리가 넣어야 될 것은 아까 있던 전통 순대! 모양 흐트러지지 않게 수놓듯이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고루고루 순대를 넣어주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무려주면 불 조절 약간씩 약으로 타지 않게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양념 순대 완성! 거의 이거는 비비듯이만, 순대가 터지지 않도록 비비듯이만 넣어주시면 양념 순대 완성! 그리고 지글링 지글링 백순대까지 비비듯이 완성! 들깨가루 많이 보이죠? 자, 이렇게 팬 백순대와 양념순대 두 가지 모두 완성했습니다. 백순대, 양념순대. 다음에 또 새로운 요리 빠르고 쉽게 만나보아요. 안녕히 계세요.